대법원이 암보험에서 일 차성 암이 확인되는 경우 최초 발생한 부위를 기준으로 분류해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약관은 보험계약의 핵심적 사항이기에 설명하지 않았다면 적용할 수 없다는 판단을 내놨다. 이 같은 약관 내용을 미리 고지하지 않았다면 일 차성 암이 보험금을 적게 지급하는 갑상선암이라고 하더라도 그 기준을 적용하면 안 되고 전이된 이 차성 암 기준으로 지급해야 한다는 취지다. 대법원 일부 주심 노태악 대법관은 최근 A씨가 비보험사를 상대로 낸 보험금 청구 소송에서 원고 패소한 원심 판결을 깨고 사건을 부산지법에 돌려보냈다. A씨는 이천십오 년 일반암 진단 확정 시 암 진단비 이천만 원, 암 수술비 이백만 원을 받는 비사보험에 가입했다. 다만 갑상선암일 경우 암 진단비 사백만 원, 암 수술비 사십만 원을 지급받는 조건이었다. A씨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입원해 갑상선암과 림프절 전이암 진단을 함께 받았다. 보험사는 전이암은 일 차성 암이 확인되는 경우 최초 발생 부위를 기준으로 분류한다는 특별약관을 근거로 A씨에게 갑상선암에 해당하는 암 진단비와 암 수술비 사백사십만 원을 지급했다. 그러자 A씨는 보험계약 체결 당시 해당 내용에 관해 설명을 듣지 못했다며 보험사가 일반암에 해당하는 진단비와 수술비 합계 이천이백만 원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냈다. 쟁점은 암의 분류 기준을 정한 특별약관에 대해 보험사가 설명할 의무가 있는지였다. 일 심과 이 심의 판단은 엇갈렸다. 일 심은 A씨의 주장을 받아들여 B사가 이천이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원고 승소 판결했다. 하지만 이 심은 모든 전이암에 대해 일 차성 암과 별도로 보험금을 지급받는 것을 기대하는 건 오히려 이례적인 사정으로 보인다며 특약에 관한 설명을 들었는지 여부는 보험계약 체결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보는 게 타당하다고 해당 특약에 대한 보험사의 설명 의무를 인정하지 않았다. 대법원은 해당 약관은 암의 분류 기준을 정한 분류 특약에 해당한다며 무엇을 보험사고로 할 것인지에 관한 것으로서 실질적으로 보험금 지급 의무의 존부, 보장 범위 또는 보험금 지급액과 직결되는 보험계약의 핵심적 사항이고 중요한 내용이라며 설명 의무 대상이라고 인정했다. 아울러 일반인의 경우 특별한 설명 없이는 전이암이 최초 발생 부위를 기준으로 갑상선암에 대한 보장만 부여된다는 사실을 예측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덧붙였다. 대법원은 애초 암 발생 부위 기준 분류 조항이 설명 의무의 대상이 되는지에 관해 아직 대법원 판례가 없고 하급심의 판단이 엇갈리고 있었다며 이번 사건이 소액 사건에 해당하지만 법령 해석의 통일을 위해 판단했다고 설명했다. 대법원은 다만 A씨가 갑상선암에 해당하는 진단비와 수술비를 받았음에도 이 차 암 진단비와 수술비 보험금 전액을 청구한 것과 관련해서는 최종적으로 일반암 기준 보험금이 지급되면 충분하다며 보험사는 기지급된 금액을 제외하고 차액만큼 지급하면 될 것임을 시사했다.